너 어디 아파?
나 수술해.
가슴? 괜찮아. 가슴 확장 없어도 돼.
갑자기?
저 수술해요.
뭐? 어디?
<laughs> 초음파 그거 뭐지? 사진 찍고 초음파를 해봤는데 여기 있는 쪽에서 석회가 모여있는 게 발견돼가지고 근데 그 몽울이 잡히는 게 한 2cm 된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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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가지고 하래요.
어, 금방 해.
무슨 느낌 나요?
근데, 그거 한대.
아파요?
그 전신 마취한데 조직, 아니, 그, 1분, 여기만 안 돼?
여기만.
그러면 아플 수 있어.
아씨!
마취를 하니까 나이프로 이렇게 째고 막 이런 거는 느낌이 없어. 근데 그거를 쇠가 이따만한 걸 넣거든?
맞아요. 3에서 5mm라던데.
어, 이따만한 거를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한단 말이야.
조졌네.
<laughs> 표정 봐. 근데 넣었다 뺐다 해서 막 탕, 탕 막 이러면서 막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멀다 멀었어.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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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후루 후루.
아,
옛날에도 3년 전인가 갔었는데 병원에서 촉진만 하고 엑스레이도 안 찍고 초음파도 안 찍고 안 하고 바로 그냥 조직검사 해가지고 1cm 째고선 한다고 해가지고 기분 나빠서 안 간 거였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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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사진을 먼저 찍고서는 초음파를 한 거였는데 다시 가서 또 찍으라는 거예요.
응, 응.
개 아팠는데.
아, 이거 누르는 걸로 했어?
네, 저 진짜 개 아팠어요.
그래, 엄청 아파, 그거.
그래가지고 숨을 참으라는 거예요.
어, 어.
사진 찍을 때. 안 쉬어져 숨이. 그냥 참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잡고 다니는데 그래가지고 처음에 4번 찍고
그 결과가 그렇다는 거야.
초음파로 봤을 때 약간 점점딸이 이렇게 점들이 있었어요.
아,
그게 석회인 것 같아요.
아, 점들이 있었어?
예. 예.
어, 그래. 수술을 해야겠다, 그러면.
아, 쉣. 그거 아파요? 안 아프다 했는데?
그리고 여기 끝나고 멍이 시퍼렇게 들어. 근데 그거 한 번 생기면 계속 생겨.
아, 하기 싫네. <laughs>
어쩔 수 없어. 해야 돼.
아, 참.
수술방 들어가서 개 무서워. 이게 팔이 묶이거든?
촬영하러 오셨다, 촬영.
<laughs> 촬영을 하러 와요. 흉은 많이 안 져요?
흉은 많이 안 져.
그럼 그거 생길 때마다 계속 빼야 되는 거예요?
아니,
무슨 느낌 나요? 쑤실 때? 쑤시는 느낌이에요, 진짜?
쑤실 때 고문받는 느낌.
아, 진짜. <laughs>
근데 어쨌든 생살을 뜯어내는 거잖아. 그러면 아프지.
야, 괜찮다. 아, 거울방법. 이 봐라. <laughs> 구멍이 두 개지요.
개웃겨.
<laughs> 아, 괜찮다고.
아, 나 무서워졌어.
아, <laughs> 운다, 운다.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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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울어?
운다고.
찍어야지. <laughs> 왜 우는데?
무섭잖아요, 갑자기.
무서워? 내가 손 잡아줄게.
어, 나도 손 잡아줄게.
손 잡아줄게.
양손에 매달리는 거 대신 우리가 양쪽 잡아줄게.
왜 우리 애를 울리고 그래요?
개웃겨.
왜? 너 어디 아파?
나 수술해.
수술하면 어떡하는데?
수술, 수술.
수술한다고? 어디? 어디?
가슴.
가슴? 괜찮아. 가슴 확장 없어도 돼.
수진아, 너 F 맞아?
근데 원래 없이 사는 사람도 많아.
아니. 바늘로 찌르고.
잘 몰라, 다정이.
간호사님? <laughs> 무슨 상황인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우리 애 왜 이러죠?
근데 아플 수는 있어.
자꾸 저러는 거야.
아, 아프면 안 되지.
아, 안 아파. 다 마음가짐이야, 마음가짐. 어?
아, 마취하면.
하나도 안 아파. 이?
평생은 가슴도 없으면서.
<laughs> 너 가슴이 잡히는 게 두 개지요. 너 이거 배냐? 나 가슴 그걸 열심히 해. 오, 씨, 플러스 열심히 하는 거.
아니, 놀랬겠다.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싫지. 이 와중에 <laughs> 영상을 찍고 있었던 거야?
어.
<laughs> 대단해.
별로 괜찮아 하고서는 그런 상황을 생각하고선 찍는 건데.
근데 유 대표님 원래 좀 더 저해.
눈물 엔딩.
어.
근데 되게 나도 처음에 울었어.
아, 그래요?
어.
어, 뭐야?
오늘 화장 좀 이쁜데?
그래?
울어서 이쁜가? 우는 게 이쁜 여자?
이제 내일이면 수술하러 갑니다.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흐르고 흘러서 종강도 했고 모르겠어요. 아프긴 하겠지만 뭐 위험하거나 큰 어려운 수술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어젠가 문자가 왔어요. 11시에서 11시 반 사이로 내원하세요 라고 문자 오고, 수술 시간은 아직도 몰라요. 안 알려줬어. 이제 집에 올 때 어디 부딪히고 이러면 아플 수 있으니까 엄마가 함께 갑니다. 차 타고. 아무튼 그래서 내일 한번 영상을 켜보도록 할게요. 이 얼굴은 아니겠지만 제발 안 아팠으면. 나 주사 맞아?
딩딩딩딩딩. 심심해.
심심해?
어. 지금 3시간째 대기 중. 슬슬 뭔가 먹고 싶어지기 시작했는데 젤리를 갖고 왔거든요. 3시가 넘었는데 최소 1시간은 더 기다려야 된대요. 그래서 엄마가 뭐 좀 먹을 거 사러 갔어요. 빵 사러. 감독한테 얘기했는데 일단 여기 마이스를 저거로 잠그긴 했고.
여기 이거 지금 같은 건데 다 들어가가지고 잠시만요.
같은 그 거북이 메로빵이랑 똑같네요. 근데 얘네가 좀 더 비싸고 뚱뚱하더라.
일곱 번째 분 지금 수술하고 계시긴 하거든요.
빵 먹방이나 찍겠어. 맛있겠죠? 병실 먹방 끝. 이렇게 저는 수술실로 들어갔고요. 더 이상 찍어놓은 영상은 없고 지금은 수술한 지 4일이 지난 시점이고 제가 수술한 당일, 다음날, 그리고 그 이후에 상황이 어땠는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 수술실 상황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는 국소 마취를 했고요. 수술실이 너무 추웠어요. 진짜 너무 추워서 그냥 몸이 이렇게 달달달달 떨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누워있었을 때 뭐 덮어주시고 안에 히터 이렇게 <laughs> 넣어서 따뜻한 바람 빙하게 해줬고, 국소 마취를 해서 정신이 이제 다 깨있으니까 초음파 영상이 같이 보면서 한다라고 얘기를 들었었는데 설명은 안 해주신 것 같고, 사실 초음파를 봐도 이게 저는 잘 몰라요. 이게 어떤 상황인지 이걸 저는 잘 모르는 상태로 일단 보기는 봤어요. 이제 보다 보니까 제가 2cm 정도 잡히는 게 있어서 간 거잖아요. 이게 만약 그 2cm 이게 아무튼 그거다 하면 약간 요렇게 먼저 약간 다른 조직들에서 이렇게 좀 떼어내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맘모톰이라는 수술 기기로 이거를 갈갈갈갈 갈면서 빨대구멍 같은 걸로 이렇게 빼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2cm짜리 덩어리를 17조각으로 해서 꺼내냈다. 마취는 그렇게 막 안 아팠는데 마취 잘 됐어요 약간 이런 말씀을 안 해주셔서 수술 진행하고 있는 것 자체를 약간 처음에 긴가민가 했었던, 이게 마취는 됐지만 따끔거림은 느껴진다. 이게 약간 콕콕 바늘로 찌르고 있는 듯한 느낌은 들어요. 그게 막 통증이 엄청 심하진 않은데 느낌 자체는 든다. 그리고 진짜 에바였던 게 마지막에 저 마침 풀린 줄 알았어. 진짜로. 마지막에 갈갈갈 하면서 쪼개서 빼낸다고 했잖아요. 그 마지막 게 아파가지고 악 소리 냈어요. 진짜로. 조금도 아니고 그냥 진짜 리얼하게 느껴지는 통증이었는데 그게 약간 피부 쪽이랑 밀접한 부분이어가지고 아플 수 있다라고 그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도 뭔가 일단은 한 번 더 아프긴 했어요. 나머지는 다 괜찮았다. 이렇게 팔을 묶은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저는 안 묶고 그냥 베드에서 베드로 옮긴 다음에 팔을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그냥 이런 상태로 여기 수술 끝나면 압박분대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압박분대 하기 전에 안에 지혈이 되라고 솜을 되게 뭉쳐서 넣어주세요. 여기 수술한 부위에 엄청 많은 양의 솜을 뭉쳐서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거를 감싼단 말이에요. 이제 그게 조금 아팠다. 그리고서 이제 4인 병동으로 가서 1시간 정도? 한 50분? 무게감 있는 거를 올려주시는데 솔직히 그게 압박이 되는지는 모르겠거든요. 그리고 수술실에서 채워주신 압박보라 같은 것도 되게 찍찍이 부분이 이만큼 나와 있는데 그냥 이쪽에다가 이렇게 좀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다시 그 병동 와가지고 다시 채웠어요. 그냥 딱 그 스포츠 브라 느낌 정도? 그래서 간호사분한테도 물어봤는데 꽉 조일 정도로 압박하진 않아도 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조금 그래도 약간 수술을 했는데 라는 느낌이 있어서 그냥 제가 더 채웠어요. 그래서 상관이 없다고 하셔서 그렇게 압박브라 하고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1시간 정도 그렇게 올려놨다가 나왔는데 저녁약이랑 3일치 약을 주셨었는데 이 약이 소염진통제가 포함된 약일 거란 말이에요. 살짝 이제 통증이 올라오니까 저는 얼른 밥을 먹고 이 약을 먹고 싶었어가지고 그냥 병원 근처에 있는 밥집으로 가서 먹으려고 하는데 말하기가 힘들고 걷기도 힘들고 내가 살면서 이렇게 가슴 근육을 많이 쓰고 있는지를 몰랐어요. 그냥 걷고 있는데 가슴 근육이 필요한다고? 약간 이런 느낌? 균형을 잡을 때도 가슴에 힘이 들어가더라고요. 나왔을 당시는 굉장한 불편함이 있었다. 막 콕콕 찌르고 막 계속 통증 있는 느낌은 아닌데 뭔가 무리하게 아픈 게 이런 느낌일 것 같은 느낌? 약간 찡하게 아파요. 호흡도 작게 작게 하려고 하게 되고 말도 큰 목소리를 못 내겠어요. 이렇게 속삭이는 느낌으로. 복부 힘도 다 빼게 되고 진짜 힘을 전혀 안 주려고 하게 되는? 아프니까. 집에 와서도 더 이상의 압박은 필요 없는 걸로 알고 있지만 집에 핫팩으로 쓰이는 게 좀 무거워서 그거 올려놨었어요. 이제 이튿날 돼서는 병원으로 가서 뭉쳐놓은 솜 같은 것도 빼고 그거 빼니까 진짜 훨씬 나아졌어요. 약간 그게 압박하고 있어서 더 아팠던 것 같아요. 그거 빼고 소독하고 방수밴드 붙여주시고 다시 압박브라도 하고 나왔습니다. 딱 나온 직후부터 굉장히 괜찮아졌다. 일상생활에 이제 그때부터는 전혀 지장이 없고 통증도 별로 없었다. 그래서 그날 끝나자마자 카페 가서 일을 했어요. 정밀 검사는 이제 다음 주에 가서 결과가 나올 것 같고 다 말했겠지? 안녕!